에스라.
새해 다짐?
화이팅! 그러니까 저렇게 파란색, 노란색 무슨 링크 저런 거 적혀 있는 건 다 유료더래.
차가 많다.
아, 차가 진짜 많다.
뭐 얼마나 하려고?
프로 산악인은 토끼를 잡을 때도 호랑이를 잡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이 시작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바퀴.
응. 너무 더운데?
맞아.
습한 것 같기도 하고 정글 같아, 진짜 정글. Let's go. 저 누님을 따라잡는 게 나의 목표. 빨간 모자 누님, 딱 기다려. 아, 얼마나 왔다고 벌써 지치셨는가? 야생 앵무새다 진짜 무슨. Easy. This site was first used. 많은 역사가 잠들어 있어 여기.
<laughs> 많은 역사?
많은 역사가 여기에 깃들여져 있어. 지금은 묶은 게 나아, 푸른 게 나아?
평소에? 아니면 오늘은? <laughs> 평소에는 묶은 게 나은데 오늘은 푸른 게 더 나을 것 같아. 사람 너무 많아서 못 먹겠는데?
에스라. 셔츠 이거 몰라?
알아. <laughs> 다리에 힘이 풀렸어?
에스라.
이제 출발해?
에스라. 역시 아니죠, 처음부터. My God. 아, 직접 주문하는 게 아니네. 그냥 키오스크에서 하는 거네.
키오스크야?
그런 거 같은데? 그러면 거의 깡패지 내가.
영어로 주문.
아, 영어로 주문했어야 했는데 멋있게. 아, 뭐지?
말해야 돼.
오늘
Hi, what can I get for you?
I want one ice vanilla latte.
Iced vanilla latte, what size?
아니야, 바닐라 쉐이크. 바닐라 쉐이크.
I'm sorry.
What size are you after?
아, grande.
And one ice long black grande.
Ice long black?
Yes.
Yeah, is that everything?
I know two double cheeseburger.
And two double cheeseburgers?
Yes. Can I change my menu? Vanilla shake. Yes.
Instead of what one? The iced latte?
Yeah.
Yes.
Yeah, so you want a large vanilla shake?
Yes.
Yeah, was that all?
Yes. Yes, that's it.
All good, drive on through.
Yes. Thank you.
<laughs> 지금 잔뜩 쫄았어.
어디로 가야 돼? 나 한국에서도 안 해봤어. Thank you. 확인까지 했어.
Yes. Yes.
모르면 yes요.
뭐 아까는 세트를 시키고 뭐 그러신다면서요?
저 누님이 시키지 말래. 그냥 단품으로 먹으래. Thank you. Happy New Year. That's all? Finish? Okay. 성공!
더블 맞아?
더블이지? 토마토를 빼달라 영어로 hold tomato. 내가 딱 외워놨다고.
뭐 아까 잘하지 그랬어.
자신감 제대로 붙었어. 내일 당장 가. 세트 메뉴를 시켜버려야겠어. 응? 토마토 빼고. 어때? 좀 이제 짬바가 좀 돼 보여?